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죄송합니다. 또 쩍벌입니다. <laughs> 음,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더워서 밥맛이 없어요. 그래서 한 잔 시원하게 말아 먹으려고요. 저는 얼음 그냥 종이컵 음, 여기다 이렇게 덩어리로 얼려갖고 이렇게 하나씩 넣는 걸 <laughs> 좋아하거든요. 스타일이. 음, 음, 이렇게 하나씩 넣는 거 되게 좋아해서 깨끗하게 이게 닦은 데니까 놔두고, 음, 여기다가 우유 뜯어놓은 거 다 먹고, 그래서 이제 새거 하나 따야 돼요. 음. 우유 좀 넣어주고요. 아, 갑갑해. 내 스타일 아니야. 음. 우유도 좀 넣어주고. 짠! 이게 뭐게요? 알아맞혀 보십시오. 미숫가루 같죠? 음, 미숫가루 맞아요. 무슨 미숫가루일까요? 색깔 봐봐요. 쑥 미숫가루입니다. 이모가 산청에 사는 우리 막내 이모가 음, 엄마한테 이제 보내준 거 엄마가 저한테 나눔 해주셨습니다. 밥 먹기 싫을 때 타서 먹으라고. 그러니까 저도 우유를 좀 더 버졌거든요. 버져갖고 잘 섞었어요. 쑥 미숫가루 맛있을까? 쓸지 않을까? <laughs> 하기사 쑥이 여자한테는 좋은 거니까 뭐 먹으면 좋긴 하겠는데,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쑥 미숫가루는 여러, 딴 건 여러 가지 다 먹어봤는데 쑥은 처음이에요. 먹어볼게요, 먼저. <laughs> 아, 오늘 진짜 엔지다. 빨대가 막혔어. <laughs> 음, 이제 나온다. 음, 음, 쑥향이 아주 진하다.
달진 않은데 뭐 그렇게 거부감은 없어요. 괜찮아. 아, 쑥향이 막 나는 게 너무 좋은데요? 제가 쑥떡 되게 좋아하거든요. 쑥개떡, 쑥버무리. 음. 그냥 이렇게 마셔야 될 것 같아. 집에 쉐이크통도 몇 개 있는데 찾으니까 하나도 없어. 저 욕하면 안 되니까. <clears throat> 최피디님이 다 어디다 치웠, 치웠던지 버렸나봐요. 이거 버렸다가 나한테 욕먹을 거 아니까 이건 안 버렸고. 아휴, 맛있다. 여러분도 여름에 시원할 때 그냥 이렇게 한 끼 식사로 간단하게 뭐 아침에 때우면 좋을 것 같아. 아니면 잠잘 때 너무 배고플 때 많이 타지 말고 반만 타갖고 야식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고. 음. 금요일날 생방송할 때 저한테 물어보셨잖아요. 언니 어떻게 하면 살 빠질까요? 아, 저도 맨날 음, 벌써 몇십 년? 한 삼십, 삼십, 삼십 년? 사십 년? <laughs> 다이어트 한다고 해놓고 맨날 응? 어느 정도 성과 보이면 또 안 해가지고 또 요요 오고 막, 응, 반복이잖아요. 요요 반복 인생. 그래서 딱히 뭐라고 뭐 어떻게 좋은 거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, 제가 그랬잖아요. 자기한테 맞는 다이어트 법을 찾아야 된다고. 뭐 딴 사람이 저탄고지 했다고 나도 무조건 따라해갖고 성공한다는 법은 없어. 응, 또 간헐적 단식. 어, 그거 진짜 되게 힘들 것 같아. 한 끼만 먹고 못 살 것 같아. <laughs> 워낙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. 음. 아니 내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여러분 닭가슴살만 먹어요. 먹고 살 수 있어요? 고구마만 먹어요. 살 빠져요. 고구마만 맨날 먹을 수 있어요? 응? 우유만 먹어요. 살 빠져요. <laughs> 맨날 우유만 먹을 수 있냐고. 음, 힘들거든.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수 있는, 잘 할 수 있는, 지킬 수 있는 그런 재료 갖다가 식단을 짜가지고 또 맨날 똑같은 식단 먹으면 지겨우니까 잘 지혜롭게 이제 슬기롭게 이제 변, 어? 잘 변형을 해가지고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. 음, 그러니까 하루에 세 끼를 먹대. 제가 그랬잖아요. 뭐 한 끼는 유제품, 한 끼는 샐러드, 한 끼는 일반식 식사. 그러니까 그거를 뭐 아침, 점심, 저녁 잘 이렇게 상황을 봐가면서, 내가 만약에 약속이 있어갖고 밖에 나가서 점심을 먹을 것 같다. 그러면 일반식을 점심으로 먹고 뭐 유제품하고 샐러드를 아침 저녁으로 먹고, 아니면 오늘 뭐 집에 무슨 행사가 있어갖고 저녁에 밥을 먹을 것 같다. 그러면 밥 이제 밥 그 일반식을 저녁에 먹고 아침 점식을 아침 점심을 유제품이나 샐러드로 먹어주고 뭐 그런 식으로 음, 잘 조화롭게 해서 먹으면 그게 최고인 것 같고, 음, 저염식도 좋지. 근데 저염식은 몸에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음, 너무 오래 하면. 짧게 하면 모르겠는데, 그 티비 틀면 이 박사님은 이게 맞다, 이 박사님은 이게 맞다, 말이 다 틀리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. 뭐 탄수화물 안 먹는 게 좋다는 사람이 있고, 또 탄수화물 안 먹으면 단백질이 형성, 그 단백질이 아니라 근육이 어, 아, 그 형성되는데 부족해갖고 안 좋다는 뭐 그런 박사님도 있고, 아, 또 뭐 현미밥 좋다? 안 좋다? 어, 말들이 너무 많아. 그러니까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그냥 뭐, 음, 자기한테 맞는, 자기가 먹어보고 내가 지킬 수 있겠다 싶은 그런, 음, 식단을 짜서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. 저도 많이 해봤잖아요. 뭐 덴마크 다이어트, 뭐 효소 다이어트, 한방침, 뭐 다 해봤어. 나도 안 해본 거 없잖아. 끝에 가서 이제 유배한테 수술까지 했는데도 나중에 또 요요가 와갖고 다시 돌아왔잖아요. 음. 그러니까 다이어트에는 정도가 없어요. 진짜 그 말이 맞아. 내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거. 다이어트는 한번 시작하면 진짜 평생을 해야 되는 거야. 내가 만약에 오십 킬로그램가 목표 체중이었어. 오십 킬로그램 됐다. 다이어트 끝. 일반식으로 계속 쭉 먹어. 그러면 <laughs> 원래 체중에다 플러스 알파 돼가지고 다시 살찌는 거 알죠? 요요 와가지고. 음, 그러니까 연예인도 보면 꾸준히 살 빼갖고 유지하는 사람은 계속 그렇게 먹어. 다이어트 할, 처음 시작했을 때 그 식단으로 계속. 아, 또 살찐 사람 봐봐. 다이어트 했다고 했다가 살찐 사람은, 어, 이제, 어, 이제 살 뺐으니까 됐다. 그래갖고 이제 막 먹으니까 또 막 요요가 갖고 더 찌잖아요. 음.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식단 찾아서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저기 샐러드 야채 어떻게 그거 손질하냐고 보관하고 그걸 물어보시는데, 아, 저도 맨날 샐러드 만들어 먹는 거 솔직히 귀찮아. 음, 매일매일 그거 만들어서 하려면 진짜 <laughs> 제가 저같이 게으른 사람이, 음, 그런 거 하려면 진짜 귀찮은데, 뭐 안 귀찮을 때는 진짜 매일매일 이제 샐러드 손질해갖고 해 먹을 때도 있고, 귀찮을 때는 그 있잖아, 이렇게 통 싼 거, 제일 싼 거 있어. 뭐 세 개에 이천 원짜리 그런 거 팔아요, 마트 가면. 어, 그런 거 사가지고 상추나 양상추는 씻어갖고 물기를 꽉 제거한 다음에 손으로 뜯어갖고 해주는 게 최고로 좋은 것 같고, 파프리카는 음, 이렇게 만약에 파프리카 통이다? 그러면 겉에만 씻어야지 뭐 안에 그 씨까지 다 한다고 물까지 묻으면 금방 물르더라고. 그러니까 겉에만 씻어가지고 자르고 안에 씨 빼주고 썰어갖고 통에다가 이제 담아주고, 뭐 오이 같은 것도 웬만하면 그때그때 썰어서 먹으면 좋은데 그것도 귀찮으니까 썰어가지고 담아놓고, 음, 뭐 기본으로 그렇게 준비해놓으면, 준비해갖고 통에다가 담아놓으면, 뭐 상추랑 양상추랑 뭐 오이랑 파프리카 담아놓으면 이제 위에 고명으로 얹어 먹을 수 있는 거, 뭐 닭가슴살, 아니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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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지? 어, 계란 같은 거, 크래미, 음, 그 다음에 뭐 햄 같은 거 많잖아요. 뭐 고기 같은 것도 괜찮고 오리고기, 오리고기나 뭐 소고기 목살 같은 것도 괜찮고 구워서 토핑을 이렇게 얹어서 먹기. 근데 음, 토핑은 고기 같은 것도 한 번에 구워갖고 담아놨다가 며칠 있다 한 하루 이틀 있다 먹으려면 딱딱하고 기름져갖고 맛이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토핑은 다 올리지 말고 그냥 밑에 그 채소들만 다 손질해갖고 담아놓고, 음, 토핑은 이제 그날그날 먹을 때 그건 간단하잖아요. 이렇게 팬에다가 닭가슴살 구워갖고 한 조각 구워갖고 쓸어서 넣어서 먹으면 되고, 뭐 햄 같은 것도 응? 뭐 그날 먹을 때 또 쓸어서 넣어도 되고, 크림이 찢어갖고 그냥 넣어서 먹으면 되고. 그러니까 야채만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간단한 것 같아. 아, 그리고 또 야채만 이렇게 다 썰어갖고 파는 거 있잖아요. 여러 가지 섞어갖고, 섞어가지고 믹스품. 그건 꼭 사가지고 헹궈서 먹어야 돼요. 응. 제가 그냥 먹었더니 <clears throat> 안 좋더라고. 그래서 꼭 씻어갖고 물기 뺀 다음에 먹는데, 그것도 너무 한 삼 일 지나면 색깔이 다 갈변해갖고 음, 맛이 없어. 그러니까 너무 큰 거 사지 마시고 한 삼백 그램짜리? 오백 그램짜리 너무 많아. 한 삼백 그램짜리나 뭐 그 정도 사가지고 이, 삼 일에 다 먹는다 생각하고, 음, 그렇게 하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야채도 그 통에다 담아갖고 이, 삼 일 안에 다 먹어야지 뭐 일주일 보관한다? 안 돼. 맛이 없어. 음. 그래서 전 그렇게 하거든요. 귀찮을 때 그냥 한 번에 손질 많이 해가지고 뭐 삼 일치 그렇게 해놓고 이제 토핑만 따로 해가지고 이제 얹어서 먹거든요. 소스도 뭐 두부, 두부 마요네즈, 뭐 매실, 뭐 제가 많이 만들었잖아요. 소스도 많이 만들어 먹었잖아요. 그런 거 만들어 놔갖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샐러드 먹을 때 이렇게 벗어 먹으면 일주일 정도는 보관이 가능하니까 편하고 좋잖아요. 한 모금 마시고. 음, 꼬쉽다. 색깔이 너무 이쁜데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겠어. <laughs> 음. <laughs> 그, 할 말도 없어. 또 막상 하려니까 제가 말주변이 워낙 없잖아요 지금. 음. 내가 또 무슨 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. 음. 맛있다. 단 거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꿀이나 올리고당 조금 첨가해서 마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후후후, 맛있다. 이제 자주 타 마셔야 되겠다. 아, 엄마한테 검은콩 갈아달라니까, 갈아달라는 게 아니라 검은콩 볶아갖고 가루 해달라니까 이제 <laughs> 쑥 미숫가루가 왔네. <laughs> 음, 어, 맛있다.
그리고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서부터 카페, 커피숍, 응, 웬만한 데는 잘 안 가갖고 저도 뭐 맛있는 거 많잖아. 커피숍 가도 음료도 설빙 가도 팥빙수 맛있는 거 많고. 네. <laughs> 제가 가서 거기서 먹고 있으면 아휴, 제가 얘기하잖아요. 식당 가서 뭐 먹으려면 눈치 보여갖고 못 먹는다고. 사람들 살쪄갖고 저거 먹는다고 막 손가락질 할까봐. 응? 뭐 설빙 가갖고 또 뭐 그런 거 먹고 있으면 또 사람들이 저러니까 살찌지 막 욕할까봐. 응, 눈치 보여서 진짜 못 먹어봤거든. 안 먹어본 게 너무 많아 나도. 제가 그랬잖아요. 저 패밀리 레스토랑도 안 가봤다고. 한 번 가본 게 에밀 에 뭐지? <laughs> 갑자기 또 이름도 생각 안 나. 애자로 시작하는 거 뭐야? 아무튼 응. 거기 이제 몇 번, 한 번, 한두 번 가봤나? 가보고 그 다음에 패밀리 레스토랑도 안 가봤어. 창피해갖고 살쪄갖고 가면. 응. 근데 이제 뭐 창피해도 뭐 어때? 자, 자신감? 응, 가지고 이제 살아야지. 맨날 뭐 창피하다고 고개만 이렇게 떨구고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응. 그래서 이제 길거리 지나가다 사람이 뚱뚱하다고 쳐다보면 그냥 같이 눈 이렇게 마주쳐갖고 이렇게, 이렇게 쳐다봐요 그냥. 응? 그럼 그냥 그 사람이 시선 피해갖고 가거든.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이렇게 고개 떨구고 갔어. 내가 창피하고 자신감이 없어갖고. 근데 지금은 그냥 같이 쳐다봐요. 응, 쳐다보긴 쳐다보는데 <laughs> 창피한 마음은 있지. 근데 내가 이렇게 같이 눈 뜨고 쳐다보면 그 사람이 먼저 숙이고 가더라고. 무안해서 그런지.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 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뭐 뚱뚱하다고 뭐 남이 쳐다본다고 그래갖고 음, 죄인처럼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. 그리고 요즘에 길거리 가다 보면 많잖아요. 또 건강하신 분. 생각났어. 애슐리. 내가 가본 데가 애슐리구나. <laughs> 아, 난 뭐 했지? 젊을 때 패밀리 레스토랑도 안 가고. 아, 지금 가자니 또 늙어갖고 늙은 할머니가 왔다고 뭐라고 할까봐 못 가겠고. <laughs> 늙, 응? 젊은 할아버지랑, 그래 젊은 할머니라고 하자. 젊은 할아버지 채피디님이랑 젊은 할머니 나랑 둘이 가서 패밀리 레스토랑 가서 밥 먹나, 밥 먹는다고 그러면 웃길 것 같아. 애들도 없고. 음. 채피디님은 뭐 이렇게 나가서 그러니까 뭐 비싼 거 아니더라도 이렇게 그러니까 와이프랑 같이 나가서 음, 돌아다니고 뭐 이렇게 간단한 걸도 사 먹고 그런 걸 좋아하는 반면 저는 창피하니까 음, 그냥 안 나가고 집에서 배달시켜 먹던가 만들어 먹던가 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이제 저도 많이 바뀌었어요. 이제 저도 나가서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뭐 쳐다보면 어때? <laughs> 나 원래 이런 걸. <laughs> 음, 그냥 그냥 자신감 가지고 살아가려고요. 아유, 나도 진짜 내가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고 정신이 멍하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 쑥 미숫가루, 음, 쑥을 삶아가지고 삶던지 데치던지 해가지고 어, 찌던지 데치던지 해가지고 말려가지고 바짝 말려가지고 이제 미숫가루 낼 때 같이 빠면 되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건, 권유할 만한데 맛있어가지고. 오늘도 간단하게 한 잔 잘하고 그냥 <laughs> 음, 막 이런저런 넋두리 <laughs> 하고 갑니다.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또 이제 먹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